우리 건이, 착한 건이 이 년 동안 한 번도 아픈 적 없었는데 어제 처음으로 발견했어요. 여기. 음, 어른 주먹만한 게 달려있어요. 얼마나 아팠을 거야. 간지럽고. 내가 데리고 온 게 잘못인 건지 잘하고 있는 건지. 해줄 수 있는 거는 밥 먹여주고 재워주고 이뻐해주는 거밖에 없는데 속상하네요 진짜. 우리 건이 병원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. 후원 좀 해주세요. 작은 돈이라도 감사히 받을게요. 그치 건이야? 건이 손? 어이구 착해 우리 건이. 아픈데도. 응?